안녕하세요, 혜성입니다. 오늘 드디어 은영이한테 프로포즈를 하는 날입니다. 프로포즈를.
아니 뭐야? 뭐야?
은영이가 네 달, 다섯 달 전부터 가고 싶다고 한 펜션이 있었는데 거기가 예약하기도 힘들긴 했지만 일부러 가질 않았어요. 왜냐면 프로포즈 하는 날 좀 그쪽에서 해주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바로 짠이 아니고 <laughs> 여기 지금 선물들을 다 준비해놨어요. 일부러 트렁크에 꽉꽉 채워놨습니다. 은영이가 제 차를 자주 타니까 언제 볼지 몰라가지고 이렇게 꽉꽉 채워놨습니다. 펜션이 입실 시간이 세 시더라고요. 근데 거기도 낮에도 이쁜데 주변 친구들 얘기 들어보니까 이제 그래도 좀 어두워질 때쯤에 또 해주는 게 그렇게 이쁘다고들 해서 저희 은영이는 지금 전날에 친구들이랑 청첩장 주는 모임 때문에 술을 좀 먹어가지고 집에서 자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열한 시 반까지 우선 가야 됩니다. 펜션이 천안에 있어요. 천안에 있다 보니까 저 말고도 전날에 이제 거기서 숙박하신 분들이 퇴실이 열한 시래요. 근데 저희는 이제 세 시잖아요, 입실이. 그래서 좀 부탁을 좀 드렸습니다. 제가 프로포즈를 할 생각인데 구도나 이런 거 어느 정도 좀 꾸미고 싶다 허락해 주셔가지고 어, 일찍 들어와서 한번 구두도 보시고 설치하는 것까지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갔다가 설치를 어느 정도 대충 하고 그리고 다시 안산을 돌아올 겁니다. 은영이 준비하라 그러고 후다닥 데리고 가야죠. 이제 한 시간 걸려서 이제 거의 도착하네요. 저도 처음 가보는 길이어서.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내부가 이게 진짜 이쁘대요. 여기가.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 입구부터 좀 기대되는데? 은영이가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진짜 너무 이쁘네요. 와, 너무 만족합니다. 지금 햇빛 반반 가려져서 수영장도 그렇고 다 아직 안 보이긴 하는데 어, 생각보다 내부도 너무 좋고 너무 이쁘네요 진짜. 제가 볼 때는 어차피 여기가 입구잖아요. 들어와서 여기 은영이가 볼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여기다가 배치를 해놓을 거예요. 이렇게 이쁘게. 다 거의 다 하얀색이니까 잘 보일 것 같아요 여기. 근데 걱정인 게 이게 밤에 해야 될지 낮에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 밤이면 여기 조명도 다 나오고 촛불도 깔 수 있어서 좋은데. 일단 내부 한번 살짝 볼까요? 여기 내부가 이쁘네.
아, 지금 세팅 중인데 어, 땀나네. <laughs> 은영이 거 이거 빼야겠, 이거 빼야겠지? 이거 이쁘지 않아요? 그쵸? 저랑 이렇게 커플이에요. 두고 여기 수영하고 샤워 부스도 바로 있네. 샤워할 수 있게 좋네. 하체 운동하는 중인 것 같아. 자, 이제 준비가 어느 정도 마쳤고 나머지 부분들 밤 되면 촛불 켜고 이런 것들은 민혁이라는 친구 부부가 도와주기로 해가지고 저는 이제 안산으로 빠르게 복귀를 하겠습니다. 은영이가 지금 일어난 상태예요. 은영이한테는 민혁이랑 촬영할 게 있어서 나왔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가는데 한 시간 걸리는데 일단 빨리 가야 돼. 열심히 안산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가서 먹을 이제 선물 받았던 게 있는데 간단한 고기를 챙겼습니다. 이게 다 선물 받았던 거여서 냉동실에 넣어놨었거든요. 예전에 집에서 먹다 남은 거. 장을 보러 갑시다.
Let's go.
Let's go.
문을 왜 닫지? 일요일인데?
헐, 여기 문 닫은 거 아니야 오늘 설마?
아, 근데 지하로 가는 길이 있어, 슈퍼는.
아, 그래? 아니, 뒤에 차 조심해.
있네, 하네, 하네.
음, 어디로 내려가는 거지?
아, 여기다. 좀 싹 하고.
은영이가 옷을 되게 편하게 입은 거 보니까 확실히 모르는 것 같습니다. 술
몇 개?
한 다섯 개만 할까?
그 여섯 개?
어, 그래?
꼭? 오케이.
오, 오.
똑똑했지?
삼겹살 샀고 이제 출발. 자,
출발. <laughs> 아구. 와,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되게 이쁘게 했네? 진짜 이쁘네. 네가 알아줘.
뭐야? 헐, 뭐야? 뭐야? 언제 준비했어? 헐! 민혁이 소리도. 뭐야? 어, 너무 예쁘다. 뭐야?
<laughs>
프로포즈? 이야. 잠깐만, 나 핸드폰 갖고 올래.
어?
와. 야, 여기 빠지면 레전드겠는데.
자, 우리 은영이.
언제 준비했어?
우리 은영이.
소리 민혁이 도와준 거야?
그지?
응. 고마워. 어, 웬일이야. 미쳤다.
<laughs> 그치, 은영이 반응 똑같지? <laughs>
아니, 그니까.
야, 혜성이 아까 왔다 갔어.
왔다 갔어?
어.
아까 아까 이거 주- 이거 건네주러 꾸미는 거.
소리 민혁이 언제 왔어?
저 이거 꾸미고 있었죠?
응.
아, 이게 더 잘 나오는 것 같아, 영상이.
고생 많았어.
축하해 언니.
고마워. 고마워. 고생했어. 자기도 고생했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응?
아, 이거 뭐야? 뜯어봐도 되나?
응.
언니 사진 찍고 뜯어요.
아, 맞다, 맞다.
<laughs> 자세가 이거 뭐야? <laughs> 어,
이거 좋아.
우와.
야, 이거는 열 몇 명도 있겠다.
어, 저거 눌러야 된대. 그래야 물 막아, 막아서. 신났네. 여러분, 이 친구는 고깃집 운영하는 친구인데 요번에 유튜브도 시작을 했거든요. 유튜브 이름이 투뿔원이에요. 왜 투뿔원이냐? 그 투 플러스 원이래요. 얘 말고 두 명이 더 있거든요.
어, 뭔 느낌인지 알지?
응.
유튜브 나가네.
야, 넉넉하게 샀어. 여러분 좋죠? 여기가 천안에 있는 반유스테이, 반유스테이. 음. 잠깐만.
아, 민영아 싫어요.
맛있겠지. 영상은.
날씨도 너무 좋네.
어, 날씨 좋다. 야, 내.
그럴까?
아, 저번에
우리 아빠한테 동갑인데 반말 안 해.
언니 엄마?
존댓말이야.
어.
좋은 거지.
근데 술 먹다 저번에 봤지? 구독해.
마지막 날은 반수.
물도 안 먹었어. 그리고 사우나.
진짜로? 어, 가서 뒤집 뻔했다, 걸어가다가.
<laughs> 쓰러질 뻔했어.
아, 이제 배불러서 수영을 좀 해볼까 합니다. 와, 이거 봐. 딱. 밤에 진짜 이쁩니다. 진짜 이뻐요. 그쵸? 이거 봐요. 너무 이쁘죠? 이 조명들이.
옛날에 엄마랑 식객 영화 보러 갔는데 우리 둘만 계속 극장에서 진짜 멍멍
아. 야, 근데 여기 야, 나도 굶어. 있잖아요. 그걸로 갈아야 돼요.
사포.
근데 그게 민혁이는 계속 이게 위로 자란단 말이야.
일동 알아보라니까. 일동 진짜 대학원 존나 많이 하잖아.
아, 일동 알아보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오빠한테 집 알아보고 있어?
진짜
아까 민혁이도 얘기했어.
뭐를?
오빠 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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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구만.
좋니?
예, 따뜻해요.
야, 아, 아, 일본이다, 일본.
저, 저 어제 어제 그거예요.
그걸요.
방이요?
아니 아니 짠 거, 짠 거 먹으면.
비밀.
오.
그래, 예쁘지?
오!
작아?
어, 맞네. 딱 맞네.
어, 맞아?
어, 이쁘다.
오, 다행이네.
오, 어, 베이지 이쁘네.
그래.
아, 설이 소고기 먹고 싶대, 소고기. <laughs> 눈치가 너무 보여가지고.
그래 내가 우리한테 야 너, 야, 야 너 살 거야 안 살 거야?
눈치가 왜 보여? 비행기만 안 놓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빼?
가방, 어, 백이.
나, 나도 작은 게 좋아. 막상 막 메고 다니기 편.
여기가 일 층 침실 하나 있는 거. 오, 오. 생각해보니까 이 층을 안 올라가 봤더라고? 이 층. 오. 이 층 침실 이. 네. 하, 잘 돼 있네. 밥솥. 어, 웬만한 거 다 있습니다. 인덕션 있고, 오, 냉장고랑 세탁기, 건조기 다 있네. 욕실? 와, 이런 것도 배치 잘 해놨다 다. 오, 아, 여기도 침실도 있네. 여기가 보니까 사 인 기준에 추가 인원에서 열두 명까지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오, 민영이 설거지해.
당연하죠. 무조건이죠.
응? 유튜버라 그런가?
네? 아니 평소에도 이거 하잖아요, 제가.
어, 그래요?
음.
설거지가 꽤 많은데 괜찮겠어?
예.
어,
응, 나 이거, 나 이거.
이걸 선물로 주셨네.
이거, 이거. 어, 우리가.
아, 잠깐만.
야, 다 몸치야. 본인 유튜브 영상 보면서 굉장히 재밌어하네요.
조회수 올려야 돼요.
아, 본인이 직접 올리나요?
네. 겸사겸사.
먹을 거 부족하다고 해서 피자 시켰습니다. 피자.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야!
잘못 시켰어, 피자를. 아우, 와우.
와, 계란 뭐야 이거?
와, 계란. 지금 청소하고 있습니다. 마무리는 깔끔하게 하고 와야 되니까.